안녕하세요. 한미반도체 주주 여러분. 최근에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코스닥이 장중에 3% 하락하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거의 매일같이 1%씩 하락했었죠. 이런 와중에 한미반도체 오히려 저점 대비해서 주가가 올라왔고요. 전 고점을 돌파하기 전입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최근 고점에 대비해서 30%, 40%씩 하락해 있는 반면에 한미반도체 혼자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바로 얼마 전 이 구간에서 저점이다, 반등이 나온다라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캔들과 이평선은 반등을 예고합니다. 곽동신 부회장 계속해서 주식을 사고 있다. 반등이 나온다. 이 영상 안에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정말 제 말대로 61선의 지지를 받고 5만원에서 6만원까지 약 20%가량 상승을 했죠. 그렇다면 현재 이 구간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하느냐? 제가 바로 얼마 전에 영상에서 또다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라고 했느냐? 매도 구간이다. 매도로 대응하셔야 된다. 단기 고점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두 번이나 영상을 올렸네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구간이 매도 구간이다. 여기에서는 여러분들 일단은 매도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좋은 소식도 나왔어요. 내년에 자사주 300억 매입하겠다. 그리고 최근에는 3년 근속 임직원을 대상으로 자사주를 300억 지급하겠다라는 소식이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구간이 단기 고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두 가지 소식 앞으로 주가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한미반도체 앞으로 주가 흐름 어떻게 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주식시장이 너무 안 좋았죠. 대부분의 종목들이 계속해서 하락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과연 주식 투자로 돈을 버는 게 가능한가? 라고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분명히 가능합니다. 주식으로 돈을 버는 실제 사례 보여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무료 추천주 받는 방법 뒤에서 다시 안내해 드릴게요.
계속해서 한미반도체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우선 자사주 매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사주 매입 300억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굉장히 좋은 소식이에요. 그런데 자사주 매입은 보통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지 않고 방어적으로 매수를 합니다. 무슨 뜻이냐? 매수를 할 때 위로 올려서 사지 않고요. 주가가 떨어지는 거를 받아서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사주 매입은 주가 상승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주가 하락을 방어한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좋습니다. 보통은 주가가 많이 하락해 있을 때 추가 하락을 막기 위해서 회사 측이 활용하는 방법인데, 한미반도체는 다소 특이하게 주가가 많이 올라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를 방어하겠다는 뜻인데, 우선은 자사주 매입도 기간이 내년이에요. 내년 4월부터 6월이기 때문에 아직도 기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시적으로는 호재일 수는 있으나 지금 당장 주가에 영향을 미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5만원에서 6만원까지 20%가량 주가가 반등해 있긴 하지만 추가적으로 상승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물론 여러분들, 제가 한미반도체가 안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 역시도 한미반도체 굉장히 좋아하고요. 이 구간에서 제가 한미반도체 반등 나오니까 매수하시라고 거의 매일같이 하루도 빼놓지 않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20% 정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이 구간에서 수익을 실현하셔야 되시고, 또 한참 낮은 저가에 매수하신 분들은 이때 매도 타이밍을 놓쳤다면 지금 반등이 나왔을 때 이 구간에서 수익을 어느 정도 실현하시고 현금을 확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다시 주가가 내려오면 그때 다시 재매수를 하시는 것도 좋아요. 주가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회사 내용으로만 가는 게 아닙니다. 회사 내용, 이거는 기본이고요. 그 외에 수급적인 측면들, 그리고 외부 변수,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반영이 돼서 주가가 결정이 되는 거지 오로지 회사 내용만으로는 결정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수급적인 내용들 그리고 외부적인 변수들 때문에 주가가 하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일단 지금은 이 구간에서 매도로 대응을 하시고 주가가 다시 내려오면 그때 재매수 타이밍을 잡으셔서 평균 단가도 낮추시고 훨씬 더 큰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 구간에서는 매도로 대응하시고 주가가 내려오면 다시 매수하는 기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한미반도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주식이에요. 그래서 한미반도체 중장기 목표가 10만원 올라갈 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겁니다. 저도 한미반도체가 다시 내려오면 재매수할 거예요. 너무나도 좋은 주식이기 때문에 내려오면 저도 반드시 매수를 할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아직까지 주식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팔기는 팔아야 되는데 어디에서 팔고 또 주가가 빠지면 어디에서 사야 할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한미반도체 주주분들과 매매 타점을 공유하겠습니다. 매매 타점, 어디에서 팔고 어디에서 사야 할지 정확한 매매 신호를 잡아서 여러분들께 신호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무료로. 그래서 타점을 잡기 어려운 초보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신호 문자 신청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한미반도체라고 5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제가 여기가 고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믿기지 않죠? 하지만 여태까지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제가 고점을 정확히 예측합니다. 지난 영상들 한번 보세요. 제가 매도하시라고 했다가 안에서 주가가 나중에 하락한 다음에 뒤늦게야 저한테 문자 보내시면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후회하시기 전에 지금 바로 신호 문자 신청하셔서 저와 함께 한미반도체에서 큰 수익 내시면 되는 거예요. 신호 문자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저한테 보내시는 이 문자 한 통 돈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으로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5840-4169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서 저와 함께 한미반도체에서 큰 수익 내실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 투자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그러려면 첫 번째, 한미반도체처럼 좋은 주식을 어디에서 저점에서 미리 사는 자기만의 기법이 필요합니다. 기법. 지금부터는 저점 매수에 대한 저만의 노하우를 우리 한미반도체 주주분들께 특별히 공개해 드릴 건데요. 나는 주식 초보라서 아직까지도 종목 선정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